어제 저녁에 써놓은 게 있는데 제가 이 시대 파수꾼들이여, 팬데믹 질병 재난 대유행으로 한국 교회가 처한 오늘의 현실, 지금은 with 코로나 오미크론 시대라. 코로나로 인한 위기의 파장이 사회, 정치, 경제, 문화, 교육에까지 침투해 가정, 가정 안방에까지 들어왔네. 질병의 재앙, 자연재해, 혼돈의 정국, 고난의 수레바퀴는 숱한 연단과 시련의 소용돌이 속에서 난파의 파도를 헤치고 우뚝 서 달려가고 있는 이 시대의 파수꾼들이여, 그대들은 참으로 용기 백배하여라. 힘을 다하여라. 이 시대는 도덕이 땅에 떨어졌고 양심이 마비된 시대라.
주여 아버지.
이 시대는 도덕이 땅에 떨어졌고 양심이 마비된 시대라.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아멘.
그렇지 아니하면 내 이름을 지워 주소서.
아버지.
기도했던 모세처럼 신앙의 자유를 주소서. 아니면 내게 죽음을 주소서 외쳐 되었던 존 낙스처럼 영적 파수꾼으로 세워주소서. 영적 거성들이 나와서 제 소리를 하게 하소서.
아멘.
한국교회 이 시대의 파수꾼들이여, 주의 종들이여, 그대들은 영적 파수꾼이라.
아멘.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미스바의 회개 각성이 촉구되는 이 시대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골방에서 골짜기에서 눈물 뿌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간절함을 헤아려 주소서.
아멘.
한국교회 주의 종들이여, 일어나소서.
아멘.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답게 하소서.
아멘. 아멘.
세계 교회 우뚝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후손들이 믿음의 나라, 행복한 나라, 잘 사는 나라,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아멘.
오 주여, 우리의 기도 받으소서, 받으소서.
아멘. 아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음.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아멘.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아멘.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